자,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한 오리훈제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 분이면 완성되는 요리, 초간단 요리, 오리훈제볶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오리훈제 슬라이스 제품 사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옛말에 돼지고기, 소고기는 있으면 먹고 오리고기 같은 경우는 빚을 내서라도 먹으라 그랬잖아요. 그만큼 보양식으로 좋다는 의미겠죠. 야채로는 양파 반쪽 백삼십오 그램, 마늘 열 개 이십오 그램 편썰기로 썰었습니다. 청양고추 두 개, 홍고추 한 개, 대파 한 뿌리 준비했습니다. 소스로는 머스타드 소스 두 군데 똑같이 나눠서 담았습니다. 한 스푼 한 스푼, 그리고 고추씨기름 한 스푼, 통깨 반 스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훈제볶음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고추씨기름 있죠? 예, 고추씨기름을 커피 티스푼으로 한 한 스푼 정도 해서요. 예, 머스타드 소스에 섞습니다. 이걸요. 이걸 섞으면은 색깔이 이쁘게 나옵니다. 이거요. 또 이걸 찍어 먹으면은 매콤하니 좋아요. 제가 이걸 배운 지가 지금 한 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 옛날에 제가 오리집에서 십 년 넘게 근무했잖아요. 옛날에요. 색깔 좋죠, 이거요. 딱 보-, 보시면은 색깔 이쁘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어린이들이 찍어 먹을 소스고요. 네, 오리 훈제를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예, 가스불을 켜고요. 가스불은 중강불로 하면 됩니다. 식용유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오리 훈제 넣고 슬라이스 제품요. 이걸 오리는 기름이 굉장히 많거든요. 불포화 수용성 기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식용유 같은 거 넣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오리 훈제에다가 뭐 간장 넣고 막 간마늘 이런 것도 넣으면 안 되거든요. 간마늘 같은 거 넣으면 지저분하게 보이고요. 향이 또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파, 마늘만 예, 먼저 넣고요. 음. 조금 볶다가 이제 청양고추, 대파를 넣거든요. 청양고추 넣고요. 이건 너무 간단합니다. 오리 훈제 볶음요. 여기다가 간장 같은 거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뭐 간장, 식초 뭐 이상한 거 넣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리 훈제는 훈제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거든요. 이거는 뭐 금방입니다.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오 분도 안 걸려요. 자, 이 정도 볶아졌을 때 대파하고 홍고추 넣겠습니다. 오리 훈제에 양념이 딱 알맞게 있어서요. 간장이라든지 소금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오리, 오리 전문점에서 십 년 넘게 근무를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 자, 그릇에 한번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한 사 분 한 삼십 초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오리 훈제볶음 완성입니다. 세팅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리 훈제볶음 완성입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훈제볶음 완성입니다. 소스 두 가지의 훈제를 한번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훈제, 훈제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야, 군침이 그냥 딱 돌지 않습니까? 자, 이건 아이들 소스고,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많이 찍어 먹는 거요. 이야, 기가 막히네요. 자, 시식 한번 할게요. 이야, 너무 맛있습니다. 입에 막 짝짝 달라붙네요. 이야, 야, 배가 고팠는데 그냥 너무 맛있네요. 음, 한번 이렇게 볶아서 이 맛있는 소스에 찍어 드시면은 최고 아닙니까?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